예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. 예, 금일은 7월 17일 금요일이고요. 예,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당분간 종목을 통해서 공부하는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요. 이제 금일부터 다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들을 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좀 빠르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앞으로 이제 다음 내일, 즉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이죠. 월요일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한 종목, 두세 개 종목들 한번 같이 차트로서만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럼 일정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일단 월요일날 두산 모트롤 비지에 관련된 본 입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원래는 이제 이전에 하기로 되어 있었었지만 연장이 조금 되면서 내일, 그러니까 20일이죠. 예, 월요일날 본 입찰 예정이 되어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, 또 강원랜드가 카지노 휴장 148일 만에 7월 20일 제한적인 영업 형식으로 재개장을 할 예정입니다. 사전 예약을 받아 ARS 추첨을 통해서 750명만을 대상으로 시범적으로 운영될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, 또 월요일 오전 중국에서 7월 대출 우대금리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. 이 발표 또한 우리나라 증시에 좀 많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그럼 같이 공부해 보실 종목 먼저 한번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처음 종목은 좀 우수 AMS인데요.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한번 증시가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했다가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증시가 상승을 한 이후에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지금 현재 박스권에서 좀 머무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늘 좀 도치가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좀 저점 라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께서도 한 4,000원대 여러분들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짧게 손절은 단기 저가인 3,840원 정도를 여러분들이 좀 손절을 잡아 보시고 한번 공부를 좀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이전에 좀 코로나 이전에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한번 슈팅이 나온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스윙 개념으로, 스윙주 개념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겠고요. 단기적으로 위에 일단은 상승 라인은 한 4,500원 정도의 1차 좀 저항이 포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모의 계좌라든가 이러한 것들 공부하실 분들은 여러분들 좀 우선해서 관심을 가져보시고 단기적인 손절은 3,840원 정도로 설정을 하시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그 다음 같이 좀 공부해 보실 종목은 아남전자인데요. 좀 차트를 크게 보면 뭐 지속적으로 좀 하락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코로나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관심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 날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눌림을 준다고 그러면은 일단은 한 1,700원대, 1,700원대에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분할 매수 관점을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,640원, 마찬가지로 1,640원이 종가상으로 이탈했을 때는 손절을 좀 시행하셔야 된다. 리스크 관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전에 좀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주가가 거래량이 없이 가기 때문에 주가가 그러면서 가격 조정을 좀 받았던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물론 이제 시장의 영향에 따라서 전반적인 증시 영향에 따라서 움직이겠지만 여러분들 손절선 그리고 매수를 어디서 이제 분할을 타점을 잡아가는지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좀 늘어나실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보실 종목, 좀 거래량은 없는 종목입니다. 하지만 오늘 조금 상승이 좀 나왔었던 부분이죠. 이전에 좀 화신이 주가가 상승을 한 이후에 주가가 코로나 이후에 크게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아래에서 좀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거래량 그렇게 많지 않은 종목이고요. 마찬가지로 이 종목 여기까지 2,000원대까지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, 마지막으로 최종 손절은 이전 고점인 1,900원, 1,900원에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선을 설정해 두시면서 한번 관심 있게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무래도 스윙주의 개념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다음 주에 뭐 곧바로 뭐 상승하는 종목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매매하시는데 이 종목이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고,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만에 하나 저희 탐색멍이 같은 경우에는 뭐 유료로 뭐 종목을 추천하거나 그런 의뢰를 뭐 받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항상 좀 향상을 시키라는 그런 의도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. 저는 이따가 또 오후 6시 좀 넘어서 오늘 증시 상한가와 시간의 특징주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